정리해버려. 어이, 왜 저러니? 라...
이 새끼 안 나왔는데?
여기 있어요, 임마.
이 새끼 무조건 연막 아닌데.
미안, 안녕.
이 새끼 무조건 연막 아닌데. 꺼져 이 새끼야.
어, <laughs> 야야야야야.
아, 쓰레기 새끼인가 진짜 좀 터트려.
백사십 명인데.
으.
으!
아 씨발 존나 많네 진짜.
으! 아, 뭐해! 아, 발로 너무 오랜만이야.
맞아.
발로를 발로 해야 될 것 같아. 왜 깝치냐고. 어? 왜 깝쳐? 아, 씨발 새끼. 씹새끼가 진짜. <laughs> 개새끼냐. 아, 개새끼야. 씨발새끼야.
야, 좀.
보여, 이 새끼야.
오, 야야야야야.
보인다고, 이 새끼야. 보인다, 보여. 어! 어! 백십사, 백십사, 백, 아이, 저, 씨, 꼬불꼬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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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빼로 막, 진짜.
이것을 감사합니다. 아, 연막 에반데? 연막 에반데?
뭐?
아니, 아니, 연막 왜 이렇게 빨리 꺼지냐고. 이거 한번 쓰레기챔.
뭐?
너무나도 뻔한 리안이.
니 얼굴이 뻔하해, 이 새끼야. 니 얼굴 웃겨.
아, 아.
<laughs> 깝치노, 깝치노, 기가 막히노.
알고도 다음. 여기서 한 번 더 뻔한 여주의 심리를 알아보자면 여기 있습니다.
응. <laughs> 와이드 개새끼야.
<laughs> 왜 깝치냐, 서영아? 뭐, 뭐 하는데, 진짜. 씨발, 뭐 하냐고.
뭐야, 텔 탔다. 텔 탔다. 이 새끼 여기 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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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!
아, 둘이 같이 하는 거 좀 개인데.
도망쳐.
이렇게 가서 어? 아니, 내가 먼저
이건 예측을 못 하셨나봐요.
전문 예측러 들어갑니다. 안녕하세요, 준씨.
응?
나 너무 뻔해, 진짜.
안녕.
나 너무 뻔해.
서영아 여기 있잖아.
야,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도 없다고?
서영아 여기 있잖아. 너 여기 있잖아.
이러지 마라. 야, 나 무섭다. 니 어디냐?
<laughs> 또 개질한다. 연기 그만해라. 아, 이 새끼 설마 나왔어?
오!
<laughs>
야. <laughs> 계속 일일구에 실려가면 내가 책임져. 어!
<laughs>
와, 나 진짜 못해먹겠네. 진짜 혹시나 있을까 볼까 말까 하다 그냥 간 건데 이제. 그건 좀 아니다.
서영이 너무 뉴비다, 뉴브.
어, 개말렸어. 큰일 났다.
아, 실수로 쐈어. 아! 오이씨, 오, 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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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야.
오, 퍼킹. 오!
여준아, 뻔해.
으앙!
안녕.
아! 뻔한데 잡혔어.
반가워. 엄마 터졌냐? 야, 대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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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탔다.
어이, 어디로 탄 줄, 어디로 탄 줄 말해주다가 내렸다고 하냐.
까까까까꾸.
나갈게.
어이, 오빠 몇 개를 쓰는 거예요?
한 개. 뭐, 뭐하노? 오, 뭐야, 왜 안 죽냐고! 야! 어우. 음, 엘레강스. 오, 파도 일으키기. 호이자.
내 파도가 점점.
호이자. 호이자. 뭐, 뭐, 뭐하노?
아, 진짜.
개웃겨서 승윤이 나음.
어, 나갈 틈을 좀 주세요.
그니까.
나가지 마. 들어와.
진짜.
아,
야! 야!
<laughs> 병신이야.
기분 좋다.
병.
아, 녹화 키기 잘했누. 오, shit! What the fuck?
피, 피, 아, 목숨 걸고 피 일 남았어.
Holy shit! Motherfucker! 야, 나와! 좆됐다!
뒤에서 온 여준이한테 죽기 싫었기 때문에 빨리 죽었습니다, 그냥.
<laughs> 개소리 하지 마세요. 죽입니다.
어차피 여준이 또 뒤돌고 있었을 텐데 또.
이제 탑이에요, 헤븐.
예글.
진짜 헤븐이야.
응, 아니야.
진짜라니까.
여기만 쬐고 있으면 여준이 나와.
나오겠냐? 저 저기 안에서 째고 있다.
왜 안 나오냐?
<laughs> 저 저기 안에서 째고 있다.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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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아, 아,
세쳤다. 연막 안에
아!
그냥 그냥 너무 뻔한 여준이의 심리 한번 알아.
야. 니 몇 살이야? 니 몇 살이야? 니 몇 살이야? 니 몇 살이야?
너무 뻔뻔한 여준이의 심리 안녕하시고.
으아!
비용신.
니 몇 살이야?
놀랍게도 난 여기 있고.
아!
<laughs> 니 몇 살이야?
<laughs> 병신.
니 몇 살이야?
엄마가 네요.
아.
니 몇 살이야?
존나 뻔하다 근데.
으아! 니 몇 살이야?
열다섯 살.
만 나이로 십사 세인데요. 큐.
씨발 왜 안 맞냐고. 아 진짜 나.
오, 씨발. 으!
아오.
왜 그래?
에이스인데!
야야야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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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저기야.
아니야,
진심 진심.
아니야, 아니야,
집 베이스 아니면 저기 저기야 저기.
아니야. 아, 야. 아!
했잖아 말을.
으아!
아, 나 진짜. 미안해, 안 나온 줄 알았는데.
죽어버려. <laughs> 도대체 몇 발에 몇 발에 막 깔기네 그냥.
그냥 오지.
어, 이 새끼 여기 있다.
태어났냐?
개새끼야. 어, 진짜.
아, 팀 차이. 팀 차이가 심하다.
미안해.
씨발, 어떻게 알았어, 개새끼. 개새끼, 개새끼, 개새끼. 제발 새끼. 여기 아래 아래 됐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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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었어. 어? 여기 아니라고? 아, 놀래라. 어, 야, 야, 야. 에. 아니, 어떻게 저게 있을 수가 있는 거야? 도대체 어떻게? 어어어, 무한일.
뭐? 병신.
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야, 야, 너, 너 뜨겁냐? 야, 너 뜨거워? 야, 일로 와. 야. 에, 니 몇 살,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
야.
음, 여준이 쉽, 여준이래. 서영이 쉽다. So easy야, easy. 아, easy, easy, bro. 안녕하세요.
뭐야, 병신.
안녕하세요.
아, 보였지, 나. 보였지, 나. 보였지, 나.
응.
안녕하세요.
여기야.
아, 난 너무 멀어, 거기서.
오. <laughs> 레전드.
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오멘 같은 적폐 스킬을 쓰는 거보다는 난 하버 같은 단조로운 스킬을 쓰는 게 나아.
리얼.
뭐라는 거지, 또?
어깨 왜 이렇게 아프냐?
어딨냐 그래서.
어깨 아파서 잠시 휴식을 취하...
아, 좀 다 내려가네. 와, 개새끼야. <laughs> 자, 서영아, 오딘 그만 들어라. 물론 난 들 거다.
아, 어깨 아파.
니도 들었잖아, 깜짝이야.
휴식을 취해야겠어요.
아니고.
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형, 그럼 여기서 나온다?
어깨가 너무 아픈 이유로 휴식을
안녕, 서영아.
미안, 너 베이스야?
어?
안녕, 서영아.
어디라고? 아.
너 베이스야?
아니?
너 베이스냐고.
아니라고, 빠가야.
여기 베이스 아니야.
그럼 다행이네.
어깨가 너무 아파서 이거 휴식을 취해야겠어요.
너 같은 여준이면 개추.
여기 아니다, 여기 안쪽. 여기 안쪽이다. 여기 안쪽이다.
아, 나 진짜.
나이스.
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, 어차피. 나와. 아니, 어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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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르.
아, 나 손목 아파서 한숨을 해야겠다. 가면 되면 안 돼요, 그쵸?
아, 요루 왜 안 바뀌어요? 다음 라운드. 나 여기서 한번 몸, 여기 있다. 점핑.
여준이 거기 안에 있는 거 알고 째고 있었는데 왜 안 나오냐, 여준이.
야, 미친 각.
여기 있는데. <laughs> 아, 리아나 좀 제대로 해봐.
아, 선고였어. 아, 마미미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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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낭만.
와, 나.
고.
일로 할게.
일로 와.
아,
사용. 보여줄게.
너무 깝쳐, 서영이.
흐, 하!
<laughs> 뭔 흐차.
<laughs> 병신.
아,
<laughs> 도망쳐 있다. 도망치면서 쟤 그냥 똑똑한 청년.
이러면 해보는 아, 개새끼야 진짜.
아.
<laughs> 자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과즙세요? 뭐야 뭐야 뭐야
으, 들켰노. <laughs> 이걸 들키네.
뭐요? 뭐 하세요? 과즙 과즙세요?
일리아에 나 어딘지 모른다?
아, 예? 아니야, 여기 아 근데 서영 여기 아 알아.
그냥 나갈 건데? 어, 뭐야 쟤 왜 저기 있는 거야 도대체?
서영아 그 아 내가 여기다 핑 찍으려고 했는데.
아, 나 마우스 손.
뭐 이상한 데서 돼 있습니다.
아, 마우스 손 왜 이렇게 꼬여?
아.
삐딱해졌어 마우스 손이.
막으면 네가 뭘 할 수.
으! 뚝딱딱 뚝딱딱 뚝딱.
빨아.
와, 야, 백오십일을 때렸는데 왜 안 죽냐?
<laughs> 이거 살짝 먹었다.
힐구슬이에요 힐구슬.
기한이도 백, 백, 백 먹었다. 빨리 나와, 여기는 거 아니까.
<laughs> 뭐야 저 새끼.
싫은데?
저 새끼 뭐야.
아, 쟤 왜 저기 있어?
왜 저기서 나와.
야.
나, 나 무서워, 얘들아.
네 얼굴? 어쩔?
잘 쳤다. 텔, 텔, 텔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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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서영아, 난 너가 더
나 했는데.
내가 핑 찍은 데 보고 있었는데요. 야! 야!
니가 못한 거고.
아, 몰라!
너 뒤봐봐. 너 뒤봐봐.
What's your behind?
뒤봐야지. <laughs> 뒤보라니까 왜 안 보고.
야, 야, 아니. 나 혼란에 저기 위험해.
뒤보라고. 야, 해본다, 해본다, 해본다. 그럼 이제 일로 온다.
Nope. Nope. Nope.
죽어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죽어, 이 개새끼.
정신 나간 거 아니야, 저건?
<laughs>
야, 안 나오나. 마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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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 마, 아, 마마미야. What the.
백사십삼이야. 한 대 때려, 그냥. 한 대 때려.
알겠어!
월샷으로 한 대 때려.
알겠어!
월샷으로 한 대 때려.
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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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내가 너 오기 전까지 열심 견제해줄게, 열심 견제. 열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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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 타는데, 이거?
무섭다, 얘들아.
죽기 저기서 데이트하고 있다. 미안한데.
아, 열심!
진짜다. 또 저기서 데이트하고 있다.
열심! 아, 아!
데이트한다 했잖아, 병신아. <laughs>
아, 아, 그래서 얘, 얘, 각 세계 다 돌아다녔다고. 천방지축 어린이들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맨키로. 오메,
어!
야!
오메, 오메.
꺼져! 으, 나 밀었으니까 도망갈 거임.
덜덜 승윤!
죽어 임마.
어이, 아, 아, 내 건데.
뭐?
아, 진짜. 어디 하나 뭐해.
뭔 니 건데요.
야, 나와봐. 연막 까면서 나오면 난 못 잡을 것 같지?
어, 못 잡을 것 같아.
아 씨발 내가 해야지.
말하는 뻔세 보소.
여기야.
네가 뭘 하면서 나오든 난 다 알.
어우, 야, 리안이 바로 옆에 지나갔어.
뭐?
<laughs> 심장마비 리안 이 회차.
죽인다?
텐 소리 들렸다. 방금 텐 탔다. 쟤 방금 텐 탔다.
텔 안 타는데? 뭐라는 거지?
탔잖아. 빨려나.
와, 근데 모든 걸 곧 방금 텔 안 탔어. 어, 뭐야, 여기 누구 있었던 것 같은데?
진심.
쟤는 모든 거를 다 버릴 사람이야. 모든 걸 건다.
나 좀 무섭다, 얘들아. 어디냐?
니 얼굴?
<laughs> 왜 아직도 안 보이냐?
<laughs> 니 어딘데?
어, 오케이, 발소리 났어. 리안이네, 딱 봐도.
뭔 소리예요?
아 개새끼야 진짜.
딱이라니? 너 위험한 발언이야.
텐 탔다.
아,
음, 확인했어.
이건 국리안 같으냐.
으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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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너 그냥 걸로 나간다고? 내가 잡을 건데.
따따따따. 뭐?
보였는데. 보인다, 보였는데.
고양이 학?
보인다, 보였는데.
고양이 학기란.
보인다, 보였는데. 네. 왜 깝치지?
응? 뭔 자식이야, 저거. 왜 헤븐을 찍고 나오냐, 이 개인은.
백십사요. 못 잡으면 게이, 못 잡으면 캔디.
아 지랄.
야야야!
아.
아, 뭐, 뭐야, 뭐야.
못 잡으면 캔디. 못 잡으.
여기 안에 여기 안에. 난 분명히 경고했다.
아, 총, 아니, swap 모션 때문에. 아, 나 화가 날라 그러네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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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
아, 나 진짜 아니다, 이거.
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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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
원탭.
Oh, man! 나도 one tap.
원, 원탭 뭐야?
아니, 니가 그걸 그렇게 막아버리면 내가 one tap 어떻게 하는데? 정신 나갔잖아.
얘 여기 있어. 앞에 있다고.
마음이야.
얘 앞에 있다고. 여기 대기 타고 있다. 얘.
아니, 안, 안 궁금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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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궁금하고요.
빨려나. 야, 야, 소리 들렸다. 너 어디냐?
What's your behind?
아, 얘 여기 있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아니, 무슨 천만기씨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야, 쟤.
<laughs> 이거 봐.
지 맘대로 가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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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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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아니에요.
앙?
아니, 내가 그 네 뒤에서 트레이드 봐주려고 한 건 구라야. 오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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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멘. 오멘이 두 개면은 오멘, three man, four man, and kingsman, 매너스, 메이킹, 맨, 빠밤, 빠밤.
맨, 아, 맨이 다섯 명이면 오맨이겠지, 이거. 야,
매너가 사람을 만들거든, 서영아. 넌 매너라는 게 없어.
아, 진짜 개싫었다.
노매너야. 노매너라고! 박성 팔십.
어떻게 하고 저거 있었냐?
매너스. 바로 로마. 야, 니 몇 살이야? <laughs> 맞짱 뜰까?
병신.
뭐하누? 개못하누? 그냥 개보린이누?
분신연기, 분신연기, 분신연기. 분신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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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신연기.
어때, 개쩌는 연막.
간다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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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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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못 잡는데? 왜 못 잡는 거예요?
이리와 빨려나. 이리와 빨려나. 니 여기 있잖아. 다 알아 내가.
<laughs> 칼, 칼, 칼.
오, 좋됐다.
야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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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칼, 칼, 칼. 나이프, 나이프.
여기야, 여기, 여기야.
야, 칼 들라고, 이씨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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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아, 개머리 때려서 개 아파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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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그지라.
칼, 칼, 칼. 칼은 개뿔.
아니, 야, 야. <laughs>
이런 미친 게이들이.
됐다, 됐다. 아? 아, 재밌네. 어, 잠깐만.
여준이 너무 야하다, 솔직히.
좋됐다.
여준이 정규 부회장 맞냐 하는 거 보면 아닌 것 같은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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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, 방금 보였는데. 병신.
오암?
나 오퍼 못 쏠 줄 알지? 내 오퍼 못 쏠 줄 알지?
아,
여기.
뭐야 얘는. 아,
난 나야, 임마. 아동학대 방지교육이나 보라. 방지인가 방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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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복 아닌가. 야, 백이십인데? 야, 백이십인데, 진짜. 못 잡으면 진짜, 못 잡으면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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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진자라, 진진자라. 얼쑤!
아, 개새끼.
아, 뭐 하는데? 아, 뭐 하는데?
갈대고.
응.
아, 아이씨. 너가, 하면 나는 어떡해.
야, 나 피가 없어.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
알아. 어, 어휴, 씨.
아, 필요 없다면서 안 빼는 거 봐라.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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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아, 뭐야,
아, 근데
저, 저,
왜 쫄렸어?
사형이 막 오멘 쓰는 거 보니까 좀 쫄보인 게 맞음.
땡이 뭐, 닥쳐.
<laughs> 너무 욕했냐, 병신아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자세히 보기 하고 있었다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나나나노노노.
아, 스프레이 소리가 살짝 들렸는데.
그래, 쏜 적이 없는데.
아, 씨발, 요,
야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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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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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피해주고, 아, 아, 유, 아, 아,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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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그네리.
그래, 그래.
박성 진짜 짜증나게 한다, 게임을. 진짜 죽이고 싶은 아이야.
뭐야, 저기서. 야, 왜 저기냐. <laughs>
<laughs>
박성형 게임을 짜증나게 해. 죽이고 싶은 아이.
와, 아프다, 야.
이 얼굴? 쟨, 뭔, 저따구로 나올 수가 있지.
장.
어떻게, 어떻게, how do you, 아,
하이디라오.
하이디라고요? 여준이 정규부회장으로서 하이디라고 춤을 춰준다고?
<laughs>
우리 학교에 동성애를 적극 찬성한다고, 여준아?
어?
오딘 조싹이다.
야.
여준이 정규부회장으로서 정규,
<laughs>
<laughs>
지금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한다고?
야, 오든 좆상이다 근데 진짜.
아이,
오.
난 나야 임마.
뭔 말이야 그건 또.
파도를 일으켜 무여.
또 안 나왔으면 개축이네.
에겐남이긴 해.
나왔는데 걔야.
안 물어봤긴 해.
<laughs> 병신이야.
<laughs>
야, 나 진짜 진짜 예측 못해 이 자리.
존나 쌉가능인데?
여기지? 다 알아.
응? 여기 또 여기 있다. 어, 야, 여기 소리 들렸다. 여기 소리 들렸다.
뭐라고 소리를 낸 적이
아, 하이디라고 그러고?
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
소리를 낸 적이 없는데
난 널 믿지 않을 거야.
진심 여기야.
뭐라는
난 널 믿지 않을 거야.
아, 진심 여기야.
난 널 믿지 않아. I can't trust you, bro.
아, 나 열심히 믿지 마. 나 진짜 그 소리 낸 적이 없어.
여지 또 거지 같은 구라핑 치는 거지? 응.
아, 레전드 진짜 여기야.
맞아 맞아.
아!
아니, 말을 했는데도 씨발 안 쳐밌는 거 보면은
<laughs>
누가 뭐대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마그네그.
요요요 요하정.
뭔 드립이지 저게? 재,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이재명이네.
아, 오빠 저 설.
야 나왔어?
어?
야 나왔어?
나왔냐고?
어.
진작 나왔지요.
그래 알았어.
나 저 새끼 또 울베다. 저 새끼 또 울베다.
<laughs>
빨려 저거.
솔직히 왜 이렇게 울베를 좋아해? 일베라서 그런가 봐. 똑같은 초성이라서. 야, 야, 개 뛰어, 개 뛰어, 개 뛰어.
아니.
잡아, 잡아, 잡아. 어, 씨. 야, 나와, 야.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얼씨구, 얼씨구, 절씨구, 얼씨구, 절씨구, 일로 와. 얼씨구, 절씨구, 어? 네? 네?
응? 에?
왜 없어요?
에? 에?
얼씨구, 절씨구, 어이씨. 아우, 아우, 아우.
야.
오민이,
어!
병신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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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래, 진짜?
<laughs>
<laughs>
뭐야 저거. 아 나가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.
아니, 이거 요원 바꾸고 싶다고, 나. 요원 바꾸고 싶다고.
어쩌라고. 누가 세이라.
꾸지질가.
아프다고 어떻게 알았냐고.
아. 간다, 간다, 뿅 간다. 간다, 간다, 뿅 간다. 간다, 간다, 뿅 간다. 간다, 간다. 뭐야, 여기? 응? 간다, 간다, 뿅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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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, 뿅 간다.
아.
간다, 간다, 뿅 간다. 간디. 아. 아니, 요즘 그만 깝치지 마. 예상을 해도.
야야야.
막, 막 뜨겁나, 막 뜨겁나. 뭐야, 왜 없어? 떼껴이! 누나, 너가 죽어줘라. 미안하다.
아, 빨려 나왔다.
고맙다.
<laughs>
으악!
야, 마지막 이십 킬 남았을 때, 이십 킬 남았을 때 스킬 무제한, 이십 킬 남았을 때 스킬 무제한.
아, 자동부활 좀 꺼시라고. 자동부활 좀 꺼시라고.
아이 뭐야, 나 이거 자동부활 지점 이거 자동부활은 껐어.
끄라고.
여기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오 맨.
자, 이제 스킬 무제한 키겠습니다.
아, 스킬 그냥 궁무제한 에바잖아.
아, 스킬 궁은 안 하고 스킬만.
컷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
궁 왜 쓰냐?
아,
나도 궁 쓴다.
또 울베로 퇴사했지 저 미친놈.
내가 과연 어디로 샀을까요?
눈 뜨지 마, 눈 뜨지 마, 마. <laughs> 참. 야, 이 미친. 야, 이 아. 개새끼. 눈먼 장님이로군. 눈 감아라. 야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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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에, 대서서, 대서서, 왼쪽, 왼쪽, 왼쪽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잉?
어디 갔냐? <laughs> 어, 이 빨간이 뭐야, 뭐야? 뭐지?
얘 어디 갔어요?
<laughs> 뭐야, 이 빨년. 야, 여기다.
아, 그거는 진짜 개무서워 진짜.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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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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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이게 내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?
아이, 빨리. 진짜 낙살이 타긴 하는 거, 빨리 서로 죽여버리겠어. 아서 그냥 궁 무제한 딱 한 번만 하고 나가자.
그냥 뜨겁냐? 야, 들어와. 야, 뜨겁냐고야. 너 핫해 막? 너 막 hot place야? Hot place? Hot place? 음! 뜨겁냐?
<laughs> 저렇게 안 쪼개서 진짜로.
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<laughs> 야, 죽여, 죽여.
뜨겁냐?
<laughs>
서영이가 좀 깝치긴 했어.
난 스킬 따위 안 써버려.
근데 나 어디 탄지 알아?
<laughs> 눈총 잭잭 써라 쌍년아.
<laughs> 내 맘이다. 내 맘이다. 내 맘이라고! <laughs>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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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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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아우.
음, 한 번 더 떨어.
궁 작작하죠 이제.
어차피 레이나궁은 효과가 없잖아요, 니마.
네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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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어?
맘마미야.
미야. 미야 앤 고아.
어, 뭐야, 뭐야, 뭐야!
지하한다.
자동바지형 설정 쌍년아.
자동발 껐어.
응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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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토도독, 토독, 토도독, 토도독, 톡톡톡톡톡톡, 토, 토독.
매우 수상한 연막 어때 얘들아?
네 얼굴?
진짜.
나는 개돌 할 거야.
안녕.
아, 네, 그만.
안녕. 너 개새끼야. 연막안.
잘안 보일 거다. 시야를 훔치겠어.
연막안이 아니었구나. 어디 가서 또 씨발 때 죽었다 진짜.
너 내가 내가 나 족친다.
안녕 얘들아, 난 너의 사는 일기라고 해. 한 명은 저기 들어갔고 한 명은 여기서 눈총 쏘고 있네.
으!
들어갔던 애가 다시 나오겠지? 그럼 난 여기서 이렇게 줌을 쓱 당기면 어, 왜 안 나오지? 연막을 치고 나오시겠다. 고생했어. 여기 있겠지?
어이 씨발년아 진짜. 아, 아 몰라.
눈총 쏘는 친구.
아, 나 급발진할게 얘들아. 어쩔 수 없어 이건.
안돼, 밀지 마라. 어.
어. 그래 이제 끝내죠.
<laughs> 강제 종료.
미치.
야, 아홉 시 반이다. 야, 열 시다 이제.
지지 가자 가자.
가자야.
아, 이지.
강제 종료 해버려.
박사형 쉽네요.
나가라.
박사형 너무 못해 진짜.